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여 봐요. 제목, 변화된 생각. 성경 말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무더운 여름이 살짝 지나가는 구월을 보내고 있어요. 친구들, 오늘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왔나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해요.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한 사람을 소개할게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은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던 어부였어요. 또 이 제자의 아픈 장모님을 예수님이 치료해 주셨죠. 마지막으로 이 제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사람들에게 잡히셨을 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말했던 사람이에요. 이 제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친구들, 바로 베드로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베드로가 나와요. 베드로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화를 내고 있어요. 왜 화를 내고 있을까요? 사람들이 화를 내고 있는 이유는 바로 베드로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고 함께 예배드렸기 때문이었어요. 친구들, 베드로에게 화를 낸 예루살렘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나요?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지만 그 당시에는 아주 큰 일이었대요. 베드로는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봐 주겠어요? 제가 다 설명할게요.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했어요. 베드로는 자신이 경험했던 놀라운 일을 이야기했어요. 제가 욥바에 있을 때 어느 집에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기도하던 중 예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어떤 환상이었냐면 율법으로 금하고 있어서 먹으면 안 되는 동물들이 큰 바구니에 담겨서 내 앞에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소리가 들렸어요. 베드로야, 일어나 그것을 잡아먹어라. 저는 너무 놀라서 아, 예수님, 그럴 수 없습니다. 이 동물들은 율법에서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금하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전 이것들을 절대 먹어본 적이 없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더럽다고 하지 말아라. 저는 이 환상을 세 번이나 경험했어요. 베드로는 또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세 번의 환상이 있은 후 세 사람이 나를 찾아왔어요. 그들은 그날 처음 본 낯선 사람들이었죠. 그들 중 한 사람이 내게 얘기했어요. 저는 가이사랴에 사는 백부장 고넬료를 모시는 사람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불쌍한 사람들도 많이 도와주는 좋은 사람입니다. 제 주인인 고넬료가 당신을 모시고 오라고 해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망설였어요. 그런데 그때 무서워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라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제서야 저는 그들과 함께 고넬료의 집으로 갔지요. 고넬료의 집으로 가보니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이 모두 모여 있었어요. 고넬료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베드로 선생님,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던 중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천사가 제게 고넬료야, 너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다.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만나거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제가 베드로 선생님을 이렇게 모셔온 겁니다. 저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저는 그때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이방 사람들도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말이죠. 저는 고넬료와 가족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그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셨고 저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어요. 여러분, 그 일을 통해 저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어도 할례를 받지 않아도 성령님이 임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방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우리와 같은 믿음의 형제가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어요. 베드로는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자신에게 일어난 일과 자신의 생각이 어떻게 변하게 되었는지 말했어요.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전과 같이 계속 화를 냈을까요? 맞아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을 인정하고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방 민족에게도 복음이 전해져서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진 거예요.
어린이교회 친구들, 구월의 BCM 스피릿 주제는 개혁이었어요. 개혁이라는 말은 이전에 있었던 방법들, 법들을 새롭게 변화하는 것을 말한다고 했지요. 오늘 베드로와 예루살렘 사람들, 그리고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은 아주 큰 개혁을 한 거예요. 이전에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지도 않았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고 성령님이 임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환상을 통해 예수님께서 만나게 하신 고넬료를 통해 이전의 것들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었어요. 어린이 교회 친구들, 베드로와 친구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못된 것을 고치고 변화시킬 수 있는 믿음과 노력이 필요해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누군가의 반대에 부딪히거나 싫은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오해를 받을 수도 있어요. 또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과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항상 생각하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변화되도록 노력해야 해요. 그런 변화를 통해 우리는 잘못된 것을 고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믿음으로 세상을 개혁해 나갈 수 있어요. 친구들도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삶에서 변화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과 행동이 변화되고 개혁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랄게요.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까요? 사랑의 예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삶에 변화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가 말씀대로 변화하고 개혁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